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studycurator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오늘은 2023년 4월 12일 화요일이고요. 서재 230번째 괜히끌리는사람들 호감의 법칙 50 신용준지음 리텍컨텐츠에서 나왔고요. 나온 날짜는 2023년 3월 20일입니다. 전에 이분이 쓴 책을 리뷰한 적이 있는데요. 저자라서 친근하게 다가오네요. Riteccontents 역시 좋은 책을 많이 출간하시는 곳이고요. 좋은 책 출간해주신 신용준님, 리텍컨텐츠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평소 프레젠테이션과 호감, 상대를 사로잡기 등에 관심이 많은데요. 이번에 좋은 책이 나왔다고 하여 바로 읽게 되었습니다. 좋은 책 출간해주신 신용준님, 리텍컨텐츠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 하나씩 이야기해보자면 3-1에 첫인상부터 호감형으로 만드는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하는 분이 많으실 텐데요. 이 책은 이것을 집중적으로 연구한 책입니다. 옆에 두고 여러 번 볼수록 볼수록 좋은 책이라는 느낌이 드는 명저입니다. 독을 권합니다. 3-2에 호감을 분석하고 그것을 학습하는 것을 도와주는 매우 모조인 책입니다. 다독을 권합니다. 3-3에 책이 이제 파트가 있는데요. 파트 3에서 호감형 인간의 10가지 스타일을 나눠서 알려주십니다. 매우 유용합니다. 3-4에 파트 4에서 호감을 만드는 마인드 리셋 키워드 8가지를 알려주십니다. 책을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습니다. 3-5에 이제 호감을 부르는 실전 전략도 알려주시는데요. 이렇게 책이 매우 유용합니다. 유용합니다. 일독을 권합니다. 3-6에 110페이지 이하의 119페이지네요. 달변의 습관을 경청의 습관으로 바꾼 것이다. 이 부분이 좀 의미 있고요. 3-7에 그 호감을 이끌어내고 그것으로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50가지를 알려주십니다. 서로 이어지는 부분도 있고 서로 상충돼 보이지만 상황에 맞게 처신해야 될 부분도 알려주십니다. 3-8에 명언 소개, 명언이 굉장히 많지만 34페이지에 불행을 고치는 약은 희망밖에 없다. 극작가 세익스피어의 말입니다. 추천 명언입니다. 이 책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 제가 감히 단점을 말할 정도의 고수는 아니고요. 흠잡을 데 없는 좋은 책이지만 소소하게 말씀드려보면 4-1에 66페이지에 이제 무라카미 하루키 말씀하시면서 상실의 시대 노르웨이 숲 등 말하는데 상실의 시대가 노르웨이 숲입니다. 원제가 노르웨이 숲이고 한국에 출판될 때 책 제목으로 상실의 시대라고 하여 대박이 났습니다. 소소한 오류고요. 4-2에 그 67페이지에 우리가 아는 대통령 얘기를 하시는데 이제 YS고 굳이 왜 이름을 안 밝히셨을까? 이게 DJ를 향해서 한 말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그냥 입에 담기 싫어서 그런지 의아하네요. 좋아하는 대통령의 단점이라도 밝히고 말하는 것이 저자의 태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4-3 269페이지 이하에 이제 베블린 혹은 베블런을 사회학자로 소개하시는데요. 소스타인 베블런은 그 미국을 대표하는 경제학자입니다. 사회학으로 범위가 넓어졌지만 근본적으로 경제학자인데 사회적 시각으로 접근하시는 것은 다소 경제학을 폄훼하시는 것이 아닌가 하네요. 물론 사회학과 경제학은 많이 겹치죠. 4-4에 278페이지 이하에 부자에 대한 편향적 시각은 잘못입니다. 짠돌이는 기부를 안 하는 식으로 폄하를 하시는데요. 한국 부자들은 기부 많이 합니다. 현금으로 현물로 많이 하시고 일자리 만들어서 능력 없는 사람들 직원으로 채용도 많이 합니다. 아울러 기부가 강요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남의 물건 앗아갈 때 하층 가해자는 절도 강도를 하고 중간층 가해자는 투자 유도 등으로 사기를 치고 상층 가해자는 시민단체나 자선단체를 만들어서 기부 형식으로 앗아가죠. 기부를 하지 않는다고 매도하는 것은 매우 큰 잘못입니다. 이러한 소소한 미비점에도 불구하고 이 책은 매우 좋은 책이고 추천합니다. 차후 추가 출간을 기대합니다. 이 책을 추천합니다. 호감을 얻고 싶으신 분, 사람 앞에서 서실 분, 호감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 이번에 대학, 대학원 들어가시는 분, 수능고시 공무원 보시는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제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많은 힘을 얻습니다. 더욱 좋은 방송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나 건설적인 비판은 아래 남겨주시거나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적극 참고하겠습니다. 저는 댓글을 모두 읽고 답을 달고 있습니다. 늘 고민하고 해결책을 모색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내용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허가셔도 좋고요. 출처는 꼭 studycurator 사마열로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좋은 책 소개는 studycurator 사마열혈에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동반 성장하고 싶은 studycurator 사마열혈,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읽기 전에 구독을, 읽고 나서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